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곧 나귀 새끼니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 왜 그래? 왜 그래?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너희들 들었니? 그 소문 이제 곧 태어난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아, 또 누가 그러는데?
우리가 들었어. 사람들 얘기. 어머 어머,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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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그럼 지난번 그것도 사실이었네?
뭔데 그래?
아니, 지난번 생지가 그러는데 마리아라는 아가씨에게 천사가 나타나 하나님의 아들을 낳을 거라고 그랬대.
진짜?
응, 그리고 나서 아이를 갖게 됐대.
어? 난 저번에 사망님한테 들었는데 저기 성전 있잖아. 거기 성전에 가면 한나랑 시몬이라는 사람이 벌써 몇십 년째 메시아라는 하나님의 아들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대. 이게 그럼 그거랑 연결되는 거 아니야?
에이, 틀렸네. 그거 다 뻥이야. 뻥뻥뻥. 뻥빠뻥뻥 뻥뻥. 야, 그게 말이 되냐? 하나님 아들이 오는 거라고? 초고속 LTE급으로 와야지. 벌써 몇십 년째라잖아. 그건 뜬 소문이란 이야기야. 헛소리. 틀렸어. 아주 틀려버렸어.
아니야, 좀 달라. 이번에 하늘에 떴는데 큰 별이 동방박사랑 목자들이 우리 마을로 선물 들고 방금 유향 몰려.
어? 그거 무지 비싼 거잖아.
어머 어머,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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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거봐 거봐, 이번엔 틀림없다잖아.
그래, 요새 하늘에 별들이 유난히 반짝이고 빛나는 걸 보면 뭔 일이 생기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하는데?
아, 우리도 선물을 준비하자. 생일 선물.
그래 그래, 그거 좋겠다. 아기 예수님께 선물 드리고 생일 축하한다고 하자.
그런데 뭘 드리냐? 우리가 뭐 가진 게 있어야지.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면 멋진 궁전 같은 데서 태어나실 텐데. 칫, 우리 같은 동물들을 만나줄 것이며 우리 선물을 받겠냐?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모르잖아. 아기 예수님이 여기 지나가실지도. 그럼 그때 드리지 뭐.
야, 목자들처럼 냄새나는 아저씨들도 만나러 온다며. 그것도 이쪽으로. 그러면 이 동네는 우리 동네니까 분명 우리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어, 좋아. 생일 파티 때 난 뭘 입고 갔지? 핑크? 아니, 섹시하게 레드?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돼.
어이, 버림받은 나귀 친구. 오늘따라 더 없어 보이는구만. 주인한테 버림받아서 그런가? 오늘따라 더 외로워 보여.
<laughs> 안녕, 얘들아. 무슨 이야기들 하고 있었어?
우리 파리 파리 이야기하고 있어.
뭐? 엥, 날아다니는 파리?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고?
아니, 생일 파리, Happy birthday to you 이런 거 몰라? 안 들어봤어?
아, 그렇구나. 누구 생일인데?
어우, 답답해. 이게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버림받은 나귀, 너 원래부터 이렇게 말이 느리냐?
<laughs> 어, 내가 좀 그래. 그래서 주인이 버렸어.
아, 우리 sister들, 니들이 대신 좀 설명해봐.
우리가? 그래. 태어난대. 아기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서 오늘. 그래서 준비할 거야. 생일 선물. 어머 어머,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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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아, 그래? 나도 준비해도 돼?
야, 너 버림받은 주제에 너도 선물할 게 있냐?
아이, 왜들 그래? 아니야, 나귀야. 너도 준비해와. 우리 모두 각자 예수님께 드릴 선물을 준비해서 여기서 다시 만나는 거야. 참, 얘들아! 온누리교회 유치삼부 친구들! 너희들도 들었지? 우리가 뭐 준비할 거라고? 그래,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께 드릴 생일 선물을 준비할 거야. 너희들도 꼭 생각해봐. 그리고 여기서 다시 만나는 거야. 얘들아, 빨리 가자, 빨리.
Oh, the weather outside is frightful, but the fire is so delightful.
핑크 드레스? 레드 드레스?
And since we've no place to go,
뭐 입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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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맨날 흰색만 입으면서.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복 있는 나귀야, 넌 왜 그러고 있니?
아, 천사님, 안녕하세요.
나귀야, 왜 그렇게 한숨만 쉬고 있니?
생일 선물 때문에 그래요. 얼마 있으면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서 태어나실 거래요. 그래서 친구들은 모두 선물 준비하러 갔어요. 그런데 천사님, 전 뭘 해야 할까요? 전 친구들 앞에 있으면 부끄러워 말도 천천히 하게 돼요. 그냥 혼자 있으면 괜찮은데.
아, 그래서 그렇게 풀이 죽어 있었구나.
늦었어. 늦었어. 차가 막혀가지고 애들이 아기 예수 선물을 준비한다고? 안녕 친구들. 난 어둠의 사신 어둠의 대마왕이야. 그래, 나귀, 너도 선물을 준비하려 한다며?
아니, 여긴 또 어떻게 알고 왔죠?
아니, 내가 모르는 게 뭐 있나? 난 정보력이 끝내줘. 특히 내가 비집고 들어갈 조금의 의심과 시기, 질투자책, 기타 등등 안 좋은 게 보이면 난 언제든지 출동을 하지. <laughs>
네, 악마도 오셨네요.
그래, 넌 오지랖도 넓다. 아니, 널 버린 주인이랑 똑같은 인간 종족에게 왜 선물은 해다 바치려고 그러냐?
아니, 인간 종족이요?
이번에 오신다는 아기 예수님은 뭐가 좀 다를 것 같아서요. 하나님 아들이잖아요. 전 비록 버림받았지만 저 같은 보잘것없는 나귀도 예수님은 사랑해 주실 것 같거든요.
아니야. 그건 단순히 너만의 착각이야. 똑같아. 예수님이라고 다르겠냐? 너는 똑같이 낮고 천하고 아무 쓰잘데기 없는 천하디 천한 아주 볼품없는 나귀야. 아니, 나 말고 예수님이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나귀야, 그렇지 않아. 저 말을 듣지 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겸손하게 이 땅에 내려오시는 거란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막혀있던 담을 허물어 사랑을 확인시켜 주시려고 오시는 거야.
사랑이요? 제가 사랑을 주는 게 아니라 저에게 사랑을 주시러 오신다고요? 전 버림받고 쓸모없는데도요?
그래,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란다.
아니야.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보라고.
아니에요. 저리 가요. 난 악마 말 안 들을 거예요.
우씨, 네가 혼란스러워지면 난 다시 올 거다. I'll be back.
그런데 천사님, 전 예수님께 선물로 드릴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에게 있는 거라고는 달랑 제 밥그릇 하나고요. 그것도 낡고 지저분해서 저처럼 볼품없는 밥그릇 하나요. 호랑이 말이 맞나 봐요. 그냥 전 버림받은 나귀에 불과해요.
아니야, 나귀야. 넌 비록 버림받은 아픈 상처가 있지만 그래도 넌 참 귀하고 소중한 존재란다. 내가 비밀 하나 가르쳐 줄까?
비밀이요?
예수님은 오늘 밤 너네 마구간에서 태어나실 거야.
오, 말도 안 돼요.
멋진 호텔이나 궁궐 아님 큰 병원 같은 데서 태어나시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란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낮고 천한 자들을 위해 오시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귀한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실 거야.
어쩌지? 오늘 밤? 그것도 우리 마구간에서요? 천사님 고마워요. 제가 해야 할 일이 생각났어요.
어머, 얘들아, 너희는 무슨 선물을 준비했어?
난 예수님 성경 볼 때 밑줄 그으면서 잘 보시라고 연필을 준비했어.
난 내가 제일 아끼는 또봇 장난감을 준비했지.
꿀꿀, 먹는 게 남는 거야. 난 예수님이 아기니까 쑥쑥 크시라고 우유를 가져왔어. 꿀꿀.
난 내가 제일 아끼는 옷. 난 아기 신발.
난 파티 분위기에 맞게 생일 케이크를 가져왔어.
어? 버림받은 나귀, 넌 도대체 뭔 짓을 한 거야, 너한테?
아주 많이 생각했는데 말이야. 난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게 바로 나라는 걸 알았어. 그래서 나를 예수님께 드릴 거야.
<laughs> 정말 웃긴다. 너를 선물로 드려서 뭐하게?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나도 불쌍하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 달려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거야.
어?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다.
괜찮은데? 그 생각 선물이 되는 거야. 우리가.
뭐 좀 괜찮네.
정말? 고마워. 그럼 우리 모두 빨간 리본을 달고 예수님께 우리를 선물로 드리는 게 어때?
좋아. 오늘은 예수님 탄생하신 날, 난 무슨 선물 할까요? 동방박사 아저씨들처럼 값진 건 내게 없어요.
하지만 엄마 말이 맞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건 값비싼 보물이 아니고 내 마음속에 있는 것.
그럼 나는 무슨 선물로 예수님 생일 축하할까? 난 한참 동안 생각했어요. 난 무슨
선물을 드리지? 아, 그래! 빨간 리본 만들어 예쁘게 가슴에 달고 예수님 생일 선물로 바로 나를 드릴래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 정말 참 기뻐하실 거예요. 예수님 이 세상에서 날 제일 좋아하시거든요.